S2 Tracker 해상 초계기. S2 Tracker Maritime Patrol USA. 아, 이거 참 아메리카 친구들 참 이거 무기 하나는 기똥차게 만듭니다. 와, 이거 완전히 뭐 저기 뭐, 이게 엔진이 몇 개 통이야? 엔진이 이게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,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. 이 엔진이 이게 10기통짜리 엔진이네요. 와, 굉장합니다. 이걸 그 현대 우리 한국 기술로 다시 만들 수 있을까? 이 엔진을. 아, 굉장합니다. 그리고 리소스 구조. 이거 바다에서 사용하는 비행기이기 때문에 아, 이거 잘 만들었네요. 그러면 이 비행기가 항공모함 위를 이륙하고 착륙한다는 건데, 굉장합니다. 아, 무장까지 했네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아, 여기 항공모함을 잡아줄 수 있는 저기 갑판을 잡아줄 수 있는 고리가 걸려 있네요. 이 정도면은 이거 뭐 다시 수리해가지고 써도 하늘 날 수 있겠는데요. 이게 machine gun, machine gun. 아, 저 아메리카 애들 저기 무기 하나는 기똥차게 만들어요. 참, 이거 카우보이 애들과. 아휴, 미사일, 미사일. 전쟁이 없는 나라는 없겠죠. 우리는 생명체로 태어나면서부터 전쟁을 했으니까. 그렇죠.